자, 안녕하세요, 조입니다. 오늘은 스프라우트의 새로운 스킨을 구매해 보려고 합니다. 왕자 스프라우트. 오, 색깔이 또 두 개네요. 요즘 색깔 장사에 맞들렸나 보구만. 일단 빨간 색깔. 오우, 스킨 이쁘다. 오, 야, 칼 꽂히는 게 쩌네요. 오, 아니, 나 무조건 빨간색. 80보석 주제에 엄청난 퀄리티를 보이고 있습니다. 초록색은 볼 것도 없이 빨간색으로 갈게요. <laughs> 제가 빨간색을 좀 좋아해가지고. 오케이. 근데 제가 또 150보석짜리 하이 퀄리티의 스킨 달탐사 스프라우트가 있는데, 뭐 나중에 이거 이렇게 섞어서 같이 쓰면 되니까 <laughs> 저 같은 스킨 콜렉터들, 후보들한테는 아주 좋은 기능이죠. 잘 만들었더라요. 근데 지금은 루비 왕자 스프라우트로 갈게요. 어? 상대방도 그건데? 스프라우트인데? 스킨도 똑같다 야. 친구를 만났네요. 아이고. 상여자네. 아, 겁나 안 죽어. 뭐야? 깜짝아. 이거 뭐야? 잡았다. 아, 글로 들어가면 무조건 잡히지, 바보야. 뭐야? 이게 안 죽어? 여기. 아, 뭐야, 이게 안 맞아. 아, 겁나 안 죽네. 아, 좀 죽어. 아, 좀 죽어. 우리 팀은 2대1 발리고 있다. 아, 망했어요. 망했어요. 이거 어떻게 이기나요? 아, 내가 레온을 빨리 잡았더라면 <laughs> 씨. 아, 레온이 안 죽어. 내가 레온을 잡았더라면은 딱 빨리 잡고 왼쪽 도와주면서 승기를 잡아올 수 있었을 것만 같은 느낌이 드는데 그렇게 되지 않았네요. 잡아야지. 잡아야지. 이쪽! 아, 왜 이렇게 죽어 좀. 아, 이렇게 잡았고. 근데 레온 어디 갔지, 레온? 저. 아, 근데 저 난이공 좀 뭔가 아까운데? 아끼지. 이번 판은 그냥 꽁판인데. 일단 뭐 카멜레온을 잡아야겠죠? 친구 어딨냐? 아, 어디 숨어있어? 여긴 없을 테고. 뭐야? 아, 여기 있구나. 어떻게 여기 있대? 그냥 뭐 쏘면 이기겠죠 뭐. 왜? 아, 나이스. 레온 궁 뺐죠? 저걸 궁을 빼네. 게이드? 이걸 하나 빨리 녹여, 하나 빨리 녹여. 어? 이게 죽어? 야, 레온 궁 썼다. 레온 궁 썼다. 레온 궁. 아, 이거는 <laughs> 아, 까비.
오, 나이스. 벽 세우고. 오, 뭐야? 아, 여기에 딱 걸려있었냐. <laughs> 아, 진짜 어이없네. 여기에 딱 그게 <laughs> 걸려있었네. 뭔가 아, 그래서 우리 팀이 끝내주겠지? 그렇지. 벽 열어버리고. 근데 레온 궁 있어가지고 잘하면은 역으로 따일 수도. 어? 아, 그렇지. 아, 나이스요. <laughs> 어? 잡았다. 튕겨주고 이쪽. 아, 그렇지. 벽팅 너무 좋고요. 이렇게 몰아버리면 끝장이지. 이거 에드거 어딨냐? 에드거 살짝 무서운데? 에드거만 조심. <laughs> 저 있구나. 그렇지. 에드거 뛰어버리면은 그때 슬쩍 나와가지고 마무리. 스프라운트한테 에드거가 붙는다? 그냥 손 놔둬요. <laughs> 어떻게 살 수가 없어. 무조건 조심해야 돼. 야, 지원 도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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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움. 도움, 그렇지. 합 좋았고. 아우, 그렇지. 아, 이거지, 이거지. 서로에게 커버를 좀 쳐줘야지. 좋았다. 어? 아, 회복. 야, 리필 보소, 체력. 또 때리면 되지. 또 때리면 되지. 또 때리면 되지. 또 때리면. 아, 좀 잡혀줘. 안 돼! <laughs> 아씨, 잘못했어. 모티스야, 뒤를 부탁한다. <laughs> 아, 진짜 겁나 화나네. 이게 뭐냐. 모티스 대 모티스. 아무래도 궁이 있는 상대 모티스가 유리해 보이지만 우리 토슬이 믿음직스럽습니다. 처음 만나긴 하지만 뭔가 믿음직스러워. 그렇지, 그렇지. 근데 오, 역시 야, 내가 보는 눈이 있다니까. <laughs> 역시 토슬이 닉네임이 뭔가 마음에 들더라고. 토슬이 좋았다. 잡아. 아, 그렇지. 쟤 정신이 나는. 뭐야? 어? 오케이. <laughs> 아, 됐다. 노가웃은 여기까지 하자. 우리 팀 타라 파이팅 넘치는데? 잡았다. 잘 가시고. 먹어주고 안전하게 붙어가지고 한 대. 오케이, 잡았고 빼주면서 저 큐브 다 내꺼. 큐브 다 내꺼. 다 내꺼. 오케이, 벽으로 밀어넣기. 나이스. <laughs> 아니, 순간 다이노 자꾸 폭탄 던진 거 보니까 나도 궁을 다이노처럼 써버렸네. 잡아버리고.
싸운다, 싸운다, 싸운다. 싸운다, 싸운다. 슬쩍 껴가지고 기다렸다가 지금 마무리. 아, 잠깐만. 벽 세워주고. 이거, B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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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를. 그렇지, 좋아요. 데미지 완전 세죠? 아, 분신 컷. 아, 오케이. <laughs> 야, 스프라우트 모아도 괜찮은데? 강력했어. 타라야, 한 판 더 하실? 한 판 더?
Nope.
아, 찾았죠? 오열. 이 조합으로 센터를 먹었네. 지금이다. 아, 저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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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거. 기다렸다가 지금. 아, 오케이. 떡상. 어? 일로와, 일로와. 제키 뭐 어쩔 건데, 니가. 어쩔 건데. 어? 기다려줘야겠죠? 잠깐만, 레온이 조금 약간 내가 먹어야겠다. 아, 제발 버텨줘. 아, 체력을 버텼다. 체력으로. 우, 오, 역시 스프라우트는 밥이 아닌 수풀. 아, 또, 아, 에임이 좀 아쉽네. 저 잡을 수 있나? 그렇지. 다행이다. 오케이. <laughs> 풀 뜯어 먹어가면서 <laughs> 버텼다. 아, 좀 아쉽긴 했는데 에임이 그래도 살았으니까. 여기 있다. 도와줘, 도와줘. 도움, 도움, 도움. 오케이, 한번 살았고. 내 목소리 들은 거니? 다급하게 깔아준 거겠죠. 자, 저거 한대. 이쪽이다. 아, 저 잡아야 돼, 잡아야 돼. 그렇지, 잡았고. 야, 레온, 레온, 레온. 아, 써지구나. 야, 야, 야. 아.